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사 장 뒷부분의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이삭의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 한 명을 보내게 됩니다. 이삭의 아내, 며느리를 찾기 위해서 종을 보내는 장면이 본문에 나옵니다. 이 종이 누구냐? 학자들은 말합니다. 엘리에셀이라는 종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엘리에셀이란 종은 오랜 시간 아브라함과 함께 했었던 종이에요. 아주 오랜 시간 아브라함 곁에서 아브라함의 모든 인생을 다 바라보았던 그 종입니다. 이 종이 리브가를 만납니다. 그리고 리브가와 그 가족을 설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소개하고 또 설득하는 과정에서 이 종이 하나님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설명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온다는 거죠. 자, 사십팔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가 평생 함께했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을 평생 가운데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도, 나도 이끌어 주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을 배워갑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만나고 배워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완벽했기 때문에 그 종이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수도 없이 실패했어요. 수도 없이 넘어졌습니다. 엘리에셀은 그 모습을 다 지켜보았어요. 아내를 누이라고 여러 번 속였던 것, 그리고 가지 말아야 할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하나님을 외면했던 모습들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그 평생 동안 끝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리고 그 연약한 아브라함을 조금씩 바꾸어 가셔서 이제 나이가 많이 들은 이 아브라함이 많이 변해 있는 모습, 믿음이 많이 성장한 모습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을 끊임없이 지키시고 성장시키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브라함을 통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시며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바라보고 만났다는 것입니다. 요약해 볼게요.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연약한 아브라함을 통해서 신실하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 종 엘리에셀이 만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 믿는 자로서 얼마나 큰 영광이 될까요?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를 보니까, 우리 아버지를 보니까, 아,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군요. 내 친구를 보니까, 우리 집사님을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신실하게 우리 집사님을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군요. 이런 고백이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은 저와 여러분이 완벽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아닙니다.
연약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를 조금씩 성장시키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넘어지지만 끝까지 주님 붙잡는 그 모습 가운데 나의 자녀가, 우리 가족이, 이웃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조금씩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오랜 시간 아브라함과 함께하며 넘어지고 쓰러졌던 아브라함, 하나님을 등졌던 아브라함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함께하시고 끝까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도하시고 성장시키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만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친구들이, 직장의 동료들이, 이웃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며 끝까지 우리를 붙잡으시고 성장시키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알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부분들 또 간절한 소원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께 내려놓고 기도할 때에 아름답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가장 풍성하고 아름답게 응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을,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해외나 지방에 있는 분들, 특별히 군에 가 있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몸과 마음이 춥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안하고 건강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그 헌신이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 높아지는 데에 귀한 쓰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